지난 상임위에서 1기 신도시 관련해서 제가 계속 질문을 했고 국민들께서 혼란스럽게 생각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기억하시죠? 근데 지난 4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 대책을 추진하라고 다시 언론에 비하면 직격탄을 날렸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 언론 보도는 그건 언론의 표현이었고요. 실제 당시에 그 언론 보도상에 27년까지 무엇이 이루어지는 것이냐를 가지고 오해가 있었기 때문에 그 오해를 풀도록 명확히 설명을 해라는 뜻입니다.
예, 짧게. 알겠습니다. 대통령이 지난 8월에는 국민께 제대로 설명되지 못했다. 우리 국토부에서 발표한 다음입니다. 못했다. 국민의 시각에서 판단해달라라고 요청을 했었고, 10월 4일에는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 대책을 추진하라고 이야기한 것은 장관께서 추진했던 24년도 마스터 플랜을 하고 나서 하겠다라는 것을 뜻을 엇박자를 내는 거 아닙니까?
말씀 주셨으니까 제가 짧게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짧게 좀 해주십시오.
그 마스터 플랜이라는 것 또는 선도구역 지정이라는 것을 가지고 이 해당 지역 주민들께서는 혹시 이거 시간을 끄는 게 아니라는 의구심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자꾸 오해를 하시는데요. 지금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마스터 플랜은 각 지자체 원래 법적으로 해야 되는 도시 정비구역과 함께 진행을 해서 24년까지 끝내고요.
자, 네, 알겠습니다. 시간이 없어서.
아니, 그래서 선도구역 지정의 원칙까지 그 계획에 들어가면 바로 안전진단 들어가서 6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리면 선도구역 지정이 24년에 빠르면 진행될 수 있습니다.
네, 자,